하나, 둘, 셋, 안녕하나요. 실시간 퀸 하나입니다. 요즘 악플러가 생겨서 슬퍼요. 그러게 부러운가? 오빠한테 일른다. 열살. 오빠.
아, 왜? 악플 다, 아니, 책 보고 있는데 뭐?
우리 오빠는 책 안 보거든. 오빠 악플담?
아, 악플 안 달았거든? 그리고 배달책 보는 거야. 이러면 속겠지? 근데 하나가, 어? 아니, 잠만. 얘 이름도 하나잖아. 그럼 내가 내 동생한테 악플 단 거? 헐, 나 죽었다?
수상해, 수상해. 에이. 응? 오빠가 내 악플이었구나. 악플이 얼마나 나쁜지 알아? 안 되겠다. 초등학교 다시 갔다 오슈. 좋다, 좋다. 너부터 해. 이름 예쁘다. 내 이름은 비밀임. 어? 아니, 내 이름이 비밀인데 어쩌라는 거야? 아니, 성이 비, 이름이 밀. 하, 이제야 알아듣겠냐? 응? 야, 하지마. 아, 네 이름도 퍼트린다? 야, 아니, 야, 진짜 뭐 하는데? 내가 하지 말라 했지. 남의 개인정보 퍼트리고 약속 안 지키고 이름 놀리고 얼마나 짜증나는지 알아? 제발 선 넘지 마. 디스할 때도 선 넘더니 이제 더 넘냐? 이 정도 했는데 제발 끝내줄래? 무서우라고 한 말 아님. <laughs> 램니 언니 잘했어. 아니, 나는 그냥 네가 한 짓 복습한 것뿐이야. 뭐 그렇게 지금이라도 빌게? 두고혼 후.
야, 나 놀리냐? 아니, 뭐 하는데. 당장 영상 지워. 네? 아니, 잠만. 아니, 허위 사실인데 저기 너 뭔 소리야? 허위 사실이에요. 뭐래. 아니, 잠만. 저는 이혜정이랑 같은 지역에 살지 않고 어디에 사는지도 모릅니다. 근데 제 하나 상처 보고 왜 제 탓이죠? 어이가 없네요. 전 아니고 애초에 만날 생각도 없어요. 너 뭔 소리야? 그리고 자세히 보면 상처가 가짜 상처입니다. 사인펜으로 그린 거 아닐까요? 증거요. 모두 괜찮아. 그러면 실시간 꺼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